수학입니다. 예, 여기서 영 빼기 육을 곱해야겠죠?
에?
육을 곱해. 그럼 사 엑스 빼기 팔은 x 플러스 육 에이엑스가 되겠지.
음.
그러면은 육 에이 마이너스 삼의 x는 마팔이 나오겠지. 삼으로 나눠봐. 이 상태에서 첫 번째 a가 뭐일 때? 이분의 일이 아닐 때 이게 되겠지. 두 번째 a가 이분의 일이면 어떻게 돼? 해가 없지? 그래서 이렇게 푸는 거야.
해가 없다고 생각했는데요.
그 다음에 얘가 영인 걸 기준으로 바뀌겠지?
네.
그래서 구로 할게. 그럼 어떻게 돼? x는 이일 때랑 삼일 때랑 나눌 수 있지?
네.
세 가지로 나눌 수 있어 없어?
네, 그럴 수 있어요.
그럼 어떻게 돼? 영 나봐. 음수니까 마이너스 달고 나오지? 오 엑스는 일. 그래서 x는 오분의 일 나와 안 나와?
네.
그 다음 두 번째.
없어요.
그 다음에 이부터 x가 삼일 때지.
네.
이 점 오 넣어봐.
에?
양수지.
네.
이 점 오 넣어봐. 음수지. X는 마이너스 칠이 되니까 해가 아니지.
음.
그 다음 x는 오. 그래서 x는 오가 답이 되는 거야.